앞에까지 딱 막으면 진짜 별로 안 흔들려요. 자, 이제 차를 탔고요. 이제 배달 on을 해보겠습니다. 짜나! 안녕하세요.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입니다. 오늘은 소소하게 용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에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약 일 년 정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프리랜서의 장점이자 단점이 바쁠 땐 엄청 바쁘고 일이 없을 땐 아예 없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잠깐씩 할 일 없나 싶어가지고 좀 일을 찾아봤었는데 아무리 단기 알바여도 기본 몇 주 몇 달이더라고요. 근데 이럴 때 쉽게 딱 하루만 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 회사 다닐 때 진짜 뻥 안 치고 어떻게든 부수입 만들려고 저녁에 대리 일을 하려고 했었어요. 제가 나름 팔 년차 무사고거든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조금 <laughs> 반대하셔가지고 하진 못했지만 그때 만약에 이런 부업이 있었으면 진짜 바로 했을 것 같아요. 바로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인데요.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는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는 배달 알바예요. 어, 저는 배달 경험이 없는데요? 괜찮습니다. 배달 알바 경험 없이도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도보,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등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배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게 하루에 딱 내가 원하는 시간만 할 수 있다는 거. 오후 세 시에 약속인데 오전에 좀 시간이 애매하게 남는다? 그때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 어플에서 배달 상태를 off에서 on으로 활성화시켜 놓으면 바로 배달을 받을 수 있고 그 배달 역시 수락할지 말지 본인이 결정할 수 있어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를 다운받고 내 명의의 핸드폰 번호와 입금받을 계좌번호를 입력해주고 배송 희망지역 그리고 배송 수단을 선택해줍니다. 그 다음 이용약관에 동의하면 가입 끝! 추가로 안전교육 수료까지 해주면 완료인데요. 수강 신청 방법 역시 바로 이렇게 안내창이 뜨기 때문에 해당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가입하고 간단하게 수료할 수 있습니다. 안전교육을 수료하지 않으면 배달이 조금 제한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수료 후에 배달 한 건을 완료하면 이만 원을 지급해줍니다. 어플을 키면 딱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 맨 위에 배달을 시작해보세요 옆에 이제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죠? 이걸 이렇게 오른쪽으로 딱 누르는 순간 이제 배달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이제 활성화해놓고 배달이 들어오는데 그걸 안 받으면 저의 평점에 안 좋은 영향이 끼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달을 안 받을 땐 이걸 꺼놓는 게 맞습니다. 나 지금 배달 준비가 됐어 했을 때만 이제 얘를 켜놓으면 돼요. 어, 배달을 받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되는 게 배송 수단을 제대로 선택해야 돼요. 배송 수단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도보로 선택했으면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배달만 오거든요. 그리고 자동차를 선택하면 좀 먼 거리도 배차를 해줘요. 그래서 아, 도보할까 자동차할까? 일단 모르겠다 해서 도보해가지고 기다리면 가까운 거리에 배달이 안 뜨면 계속 무한정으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난 오늘 차로 움직이겠다 한다면 그냥 자동차로 설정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움직이기 위해서 오늘은 도보 대신 자동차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어, 오늘 남자친구가 운전을 해주고 저는 이제 옆에서 배달을 할 것 같아요. 뭔가 젊어 보이는 여자애가 본인만한 가방 들고 움직이니까 막 엘리베이터 타면은 좀 많이 쳐다보시긴 하더라고요. 배달의 생명은 스피드잖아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편하게 입어봤어요. Small work big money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차를 탔고요. 이제 배달 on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역별 피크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오, 주문 왔다! 이렇게 이제 주문이 오면은 밀어서 배달 수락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길찾기 기능이 있어요. 길찾기로 가면 내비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로 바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가면 돼요. 무려 칠천 원짜리. 이게 지역별 피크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주문이 몰리는 시간대가 있어요. 그때 배달하면 수익금이 더 커집니다. 지금이 지금 피크타임인 것 같아요. 어, 한 건당 거의 칠천 원을 받으니까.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뒤에 쿠팡 가방. 저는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번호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여기서 매장 도착 눌러서 이거랑 이거랑 맞는지 확인하고 어, 픽업 완료.
감사합니다.
넹. 그 다음에 이제 고객한테 갈 건데, 고객한테 갈 때도 여기 길찾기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로 연동이 돼서 바로 갈 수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벨을 누르고 문 앞에 놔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음식 놓고 벨 누르고 이제 오면 돼요. 이제 문 앞에 놔달라는 거는 요즘엔 비대면 배달을 많이 해서, 그래서 이렇게 배달하고 밀어서 배달 완료하면 배달 완료 건당 금액 칠천 원. 그래서 오늘의 수입이 칠천 원. 배달이 끝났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고 그냥 다시 배달 끄고 그냥 내 할 일 하면 돼요. 진짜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번 돈으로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자, 이렇게 배달을 끝내고 집으로 왔습니다. 정말 짬내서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하루를 엄청 알차게 쓰는 느낌? 배달을 통해 얻은 수익금 역시 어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도 어제 저녁이랑 오늘 점심까지 해서 약 삼만 원대의 부수입을 만들었습니다. 정산이나 기타 문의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를 친구로 등록한 다음 궁금한 점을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정산은 배달 수행 마지막 날 기준 칠 일 후에 들어와요. 이렇게 어플에서 지금까지 얼마 벌었음 이렇게 바로바로 뜨기 때문에 엄청난 고액의 앱테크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정산일자가 은행 영업일이 아닌 뭐 주말, 공휴일일 경우 그 다음 영업은행일에 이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알바한다, 나 배달 간다, 뭐 이렇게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볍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옛날에 전단지 알바를 해본 적은 있는데 배달 알바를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본 적 없는 사람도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진짜 어렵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막 몸 움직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아니면 진짜 내가 예산을 짰는데 그 예산에서 막 벗어났다, 내가 돈을 더 썼다, 급하게 부수입이 필요하다, 그때 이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를 잘 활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녀보니까 이제 날이 풀려가지고 저녁에는 정말 덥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사는 곳이 정말 사람들이 많이 살고 또 앞에 막 음식점도 많다 한다면 도보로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완전 가까운 거리는 도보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알려드릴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쿠팡이츠에서 배달 파트너에게 감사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구월 일일 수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까지 삼 주간 한 건 이상의 배달을 완료하면 자동으로 이벤트에 참여가 돼요. 그리고 열 건 이상 배달을 할 경우에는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 그럼 당첨 선물이 무엇이냐? 총 삼백이십일 명의 당첨자에게 상품을 준다고 하는데요. 한 명에게는 무려 바디프렌드 안마기, 그리고 이십 명에게는 이제 배달 다닐 때 다리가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다리 마사지기, 그리고 오십 명에게는 진동 안마기, 그리고 이백오십 명에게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권을 준다고 합니다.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만 일하고 쏠쏠한 부수입도 만들고 이벤트 참여로 당첨까지 노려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진짜 저녁에 심심할 때마다 이거 할 것 같아요. 바로바로 얼마 벌었음 이렇게 하는 게 어, 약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재테크, 행복한 짠테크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짠러뷰 김짠부!